자, 안녕하세요. SandBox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뉴비 오픈 채팅방에 잔입을 해서 초보자인 척 속이고 친선 가져보면서 반응 한번 볼게요. 그러면 바로 경기 들어가실게요. Let's go.
일단은 친선하실 분 계신가요? 물어보면서 한번 나이스, 바로 저요 나왔기 때문에 바로 경기 들어가실게요. Let's go.
자, 비밀 부계정 왔고요. 이 계정 같은 경우 지금 만든 지 한 달도 안 됐기 때문에 일단은 덱이 별로 없어요. 일단은 호그로 안 가고 이 광돌 덱으로 한번 바로 갈게요. 일단은 뉴비인 척 해야 되기 때문에 말투부터 약간 초딩스러운 말투로 해야 약간 헷갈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창고블린 빼주면서 일단 해보고, 상대가 얼음 마법사 나왔다는 것은 한국분이기 때문에 얼법이 나왔다는 것은 기배무일 가능성 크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이러면 돌격병으로 막아주고, 상대가 잠깐만, 상대가 지금 로켓병까지 있어요. 이러면 램창봉일 가능성 매우 큰데 기사로 로켓병 킹타 열어주면서 들어가 줄게요. 이러면 나쁘지 않고, 상대가 골드나이트 나왔다는 것은 거의 램창봉일 가능성 매우 크죠. 이러면 탱커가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뒷광부 해주고, 상대가 지금 베이비 드래곤까지 냈기 때문에 광부 어그로 해주고 박쥐로 베드 잘라주고 들어가 주도록 할게요. 이러면 수비 상대 지금 많이 무리했기 때문에 반대쪽 창고블린 해주고 해골 돌격병 반대쪽 해주고 앞기사 해주고 들어가주고 뒷광부 해줄게요. 상대가 지금 토네이도 빠졌죠. 이러면 막기 매우 까다로워요. 이러면 얼법 타이밍이기 때문에 한 박자 늦게 박쥐 내주면서 박쥐 살려주고, 상대가 지금 로켓병 낸다고 한들 기사 타겟팅이어서 박쥐가 지금 프리 딜 하죠. 이러면 광부까지 프리 딜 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매우 좋은 상황이에요. 제가 지금 이 계정 같은 경우 브론즈고 그리고 칠천오백 점이기 때문에 뉴비인 척 아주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러면 통나무로 로켓병 막아주고 천천히 해주고 반대쪽 돌격병 들어가 주면서 해주도록 할게요. 일단은 상대가 베이비 드래곤으로 막았습니다. 이러면 한 대 박았고 창고블린 뒤에서 빼주면서 앞기사 해주면서 해주고, 이거는 제가 실력으로 한번 제대로 이겨줘야 반응이 재밌을 것 같아요. 일단은 반대쪽 광부 그리고 박쥐 들어가주면서 엘릭스 유도해주고, 상대가 지금 토네이도 뺐지만 광부 킹타 안 열렸, 안 열렸고 반대쪽 창고블린 진화 기사가 있기 때문에 반대쪽은 터질 수밖에 없어요. 이러면 반대쪽 돌격병 해주면서 저는 완벽한 승리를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상황. 이러면 창고블린 해주고 들어갈게요. 일단은 대기해주고, 상대가 진화 로켓병 뺀다고 한들 독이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상황입니다. 일단은 일자예요. 이러면 폭탄타워 지어주고 들어가 줄게요.
폭탄타워 한 개에 막힐 거죠. 상대가 번개 쓴다고 한들 박쥐 그리고 킹타워 열린 상황이기 때문에 통나무까지 쓰게 되면 수비가 수월하게 할 수 있고, 상대가 골드나이트 낸다고 한들 기사가 있기 때문에 수월하게 할 수 있고, 광부 그리고 돌격병 내주고 가운데 창 고블린 들어가주면서 푸시해주도록 할게요. 이러면 상대가 토네이도 뺐기 때문에 앞기사 다시 들어가주고 창고블린 살려주려고 했는데 어그로가 기사가 아니라 창고블린이었기 때문에 창고블린 잘렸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없기 때문에 뉴비인 척 일단 성공하면서 빠르게 한 게임 바로 이겼습니다. 일단은 반응 한번 볼게요. 바로 반응 보러 가실게요. Let's go.
자, 일단은 반응은 한번 볼 건데 깡스님이 지금 다음에 저 go go라고 하셨기 때문에 깡스님 다음 판 가보도록 할게요. 그 전판에 세 판 정도 했는데 제가 다 이겼거든요. 아직 제가 누군지 모르시는 것 같아요. 일단은 너무 잘하시는지라고 했어요. 이거 뉴비인 척 바로 실패 각인가요? 일단은 저 인지는 아예 모를 것 같아요. 뉴비인 척하고 들어왔기 때문에 위에 댓글 보시면, 아니 데, 위에 대화 보시면 리그가 뭐예요? 얼마 내리면 얼챔 쉽죠? 하고 칠천오백 점도 프로 할 수 있나요? 제가 다 밑밥을 깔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믿을 수밖에 없어요. 약간 초딩 말투기 때문에 이건 믿을 수밖에 없어요. 일단은 바로 깡스님 바로 가실게요. Let's go.
자, 다음 경기 왔고요. 일단 노아클랜의 로얄 깡, 깡스님 일단은 돌격병 뒤에서 갈라주면서 패 풀어주고, 일단은 무슨 덱인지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상대가 안 내요. 이러면 창고블린 뒤에서 갈라주면서 해주고, 다시 상대가 해무 나왔다는 것은 라바 아니면 무덤일 가능성 크죠. 이런 반대쪽 광부 해주면서 운영 들어가주고, 상대가 지금 바바리안통 뺐기 때문에 바바리안통 그냥 통나무로 막, 막아줄게요. 일단 대기해줍니다. 상대가 지금 기사로 광부를 한 박자 늦게 냈기 때문에 저는 뒤에서 기사 내주면서 기사 막아주도록 할게요. 무덤이 들어온다고 한들 독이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상황이에요. 이러면 폭탄타워 깔아주고 독으로 무덤 수비해줄게요. 이거 너무 무서운 타이밍에 들어오셨는데 나쁘지 않은 타이밍이에요. 이러면 무덤 쉽게 막았고, 지금 기사가 있다고 한들 박쥐로 박쥐로 베드 막아주고 나쁘지 않은 상황. 무덤 들어온다고 한들 기사 그리고 독으로 수비, 해골병사한테 한 대밖에 안 맞았죠. 이러면 나쁘지 않은 수비이죠. 일단은 반대쪽 광부 들어가주면서 상대가 얼버 뺐기 때문에 반대쪽으로 라인 바꿔준 거예요. 상대가 지금 기배무이기 때문에 광독 같은 경우 기배무 상대할 때 라인을 바꿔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이러면 기사로 해주고 창 고블린 해주고 혹시 모르니까 독까지 써주면서 수비해줄게요. 상대가 토네이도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토네이도 예측한 거예요. 이러면 얼법 박쥐로 수비해주면서 깔끔하게 수비해주고, 상대분이 지금 토네이도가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광부 뒤에서 뒤로 깔아주면서 들어가주고, 상대가 지금 얼법을 낸다고 한들 광부가 프리 딜 하기 때문에 지금 상황은 나쁘지 않고, 상대가 지금 진화기사이기 때문에 일단 저도 진화기사여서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얼법은 통나무 한 개로만 막아주도록 할게요. 통나무 한 개로만 막아주고 일단은 대기.
이제 일 분 타이밍이기 때문에 뒤에서 베드 냈습니다. 이러면 창고블린 반대쪽 해주고 폭탄타워 미리 깔아주면서 베드 어그로 바꿔주면서 해주고 기사 진화로 막아주고 독으로 무덤 막아주고 기사 타겟팅이기 때문에 베드는 박쥐로 깔끔하게 수비해주도록 할게요. 이러면 나쁘지 않은 상황. 다시 광부 들어가주고 돌격병까지 들어가주면서 해주고 상대가 얼법 냈기 때문에 통나무로 까비 한 박자 늦-, 빨리 했으면 해무가 데미지가 들어간 상태였기 때문에 돌격병 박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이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이러면 창고블린 해주고 다시 폭탄타워 깔아주고 베드 어그로 바꿔주면서 해주고 상대가 지금 반대쪽에 바바리안토 뺐기 때문에 뒷광부 들어가주고 상대 공격 턴이에요. 이러면 돌격병 해주고 이건 도구로 수비 안 하는 게 이득이에요. 박쥐로 베드 빠르게 까-, 잘라주고 창고블린 그리고 통나무로만 수비해줄게요. 상대가 지금 토네이도로 공격 들어왔는데 나쁘지 않은 상황. 상대가 지금 기사로 수비했기 때문에 기사로 막아주고 이거 얼법 쪽에 독 써주고 폭타 미리 깔아놓고 들어가 주도록 할게요. 일단은 토네이도 빠진 상황. 이러면 뒷광부 해주고 돌격병 해주고 창고블린으로 무덤 수비해주고 폭탄 타워 있기 때문에 수비는 가, 가능할 것 같고 상대가 반대쪽 막기 위해서 엘릭서 썼기 때문에 무덤 힘 못 실었어요. 이러면 다시 기사 해주면서 기사 막아주고 다시 미리 폭탄 타워 깔아주고 들어가 주도록 할게요. 상대가 지금 얼법을 냈기 때문에 상대 독 깔았어요. 이러면 광부 해주고 창고블린으로 얼법 잘라주도록 할게요. 이러면 광부 프리 딜 나쁘지 않은 상황. 통나무까지 날려주고 누적딜 해줄게요. 상대가 반대쪽에 베드가 빠졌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이러면 기사로 막아주고 독으로 무덤 수비해주고 반대쪽 베드는 좀 맞아주고 박쥐로 수비해줄게요. 상대가 지금 토네이도 무리했어요. 뒷광부 들어가주고 반대쪽 돌격병까지 들어가주고 이러면 상대는 토네이도까지 썼기 때문에 돌격병 막으려면 엘릭서 많이 써야 돼요. 그렇죠. 반대쪽도 베드 막아주면서 맞아주면서 창고볼린을 수비해주고 앞기사 들어가주고 폭탄타워 미리 깔아주고 그리고 지금 상황이 좋기 때문에 광부 뒷광부 해주고 독까지 써주면서 들어가주고 돌격병 해주고 통나무까지 날려주고 그리고 한 박자 늦게 창고볼린 써주고 뒷광부 다시 들어가주고 독까지 다시 들어가주면 이거는 상대가 예측했더라도 시간이 없고 제가 사이클이 더 빠르기 때문에 이건 이길 것 같아요. 이러면 기사로 막아주고 폭탄타워 살아있고 창고블린 통나무가 있기 때문에 통나무까지 날려주고 혹시 모르니까 박쥐까지 수비해주면서 이거는 백오십팔 피 독으로, 독으로 끝낼 수 있는 피이기 때문에 독 써주면서 빠르게 끝냈습니다. 이거는 상성이 제가 좋지만 상대분이 잘하셔서 여기까지 끌고 온 것 같아요. 일단은 바로 반응 보러 가실게요. Let's go.
자, 반응 보러 왔고요. 일단은 지지 한번 날려줍니다. 어떤 반응을 하실지 지금 네 번 제가 다 이겼거든요. 지금 어떤 반응이실지 유유 나왔습니다. 지금 실력에 놀라신 것 같은데 일단 더 반응 볼게요.
오, 지금 부반장 하이바님이 지금 한판 go 하셨기 때문에 제가 지금 닉네임이 뭐냐면 네 얼굴 잠만 보여요. 네 얼굴 잠만 보이기 때문에 약간 초딩스러운 닉네임이긴 하죠. 바로 다음 경기 할게요. 하이바님이랑.
자, 친선전 걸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기사 자고가 들어간 덱 한번 써볼게요. 바로 경기 들어가실게요. Let's go. 하지만 전투가 취소되어 버리기. 그럼 제가 걸어줄게요. 자, 세 번째 경기 왔고요. 일단은 저인 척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계속 호그라이더 쓰면서 했고, 그리고 사이클 덱만 주로 썼습니다. 일단은 뒤에서 기사 선패 있기 때문에 기사 빼주면서 들어가려고 했는데 상대분이 미니언 썼기 때문에 미니언 저도 써주면서 해줄게요. 일단은 대기해줍니다. 상대가 지금 광부까지 썼어요. 이러면 기사로 막아주면서 해주고, 이거는 많이 무리하신 것 같은데 일단 대기해줍니다. 미니언 광부면 무슨 덱인지 전혀 예상 안 가는데 예상이 갈 것 같고, 다크프린스 미니언 광부면 자이언트일 가능성이 매우 큰 것 같아요. 이러면 다크프린스로 막아줄게요. 미니페카 있기 때문에 수월하게 수비는 가능할 것 같아요. 자이언트. 이번에 자이언트가 버프를 먹었기 때문에 자이언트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핵펀치가 강력합니다. 상대가 fireball 뺐기 때문에 지금 상황 나쁘지 않고, 상대는 미니언, 다크프린스를 막기 위해서 엘릭서 쓸 수밖에 없어요. 지금 감전 잘 썼고, 지금 미니언을 수비하지만 저는 엄마 마녀가 있어요. fireball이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엄마 마녀로 돼지 백 마리 소환해줍니다. 이러면 돼지 세 마리 소환했고 백 마리가 아니죠. 세 마리밖에 소환 못했고, 상대가 지금 다크프린스 막았기 때문에 기사 세워주면서 살려주려고 했는데 어림없었고, 상대분이 지금 많이 무리하셨기 때문에 초반에 다크프린스까지 들어가주면서 해주고 분노까지 들어가주고 다리 싸움 이겨줄게요. 이러면 돼지까지 만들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이건 좀 아쉽고, 하지만 다크프린스 분노 받았기 때문에 돌진까지 하면서 데미지 많이 들어갔습니다. 지금 상황 나쁘지 않고 자이언트가 들어온, 들어온다고 한들 미니페카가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대기해주고 상대가 내는 거 보고 내줄게요. 일단 초보인 척 해야 되기 때문에 시작하자마자 그냥 앞다프 해주면서 해준 거고, 지금 광부 들어갔기 때문에 미니페카로 맞고 바로 앞자고 들어가주면서 푸시해주도록 할게요. 하지만 미니언이, 미니언 패거리가 있어요. 이건 약간 시-, 시나리오에 없었는데 진짜. 이러면 기사 진화로 막아주고, 어차피 세 마리가 반대쪽에 끌렸기 때문에 자고에, 이러면 기사 진화로 막아주고 엄마 마녀로 돼지 만들어주고 들어가주고 돼지 두 마리, 세 마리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럼 다크프린스까지 푸시해주고 분노까지 들어가주면서 기가 막히게 푸시해주고, 이거는 다크프린스가 돼지가 안 만들어지고 일법으로 오버코스트 쓰고 수비했기 때문에 지금 상황은 나쁘지 않고, 상대가 지금 미니언까지 오버코스트 썼어요. 이런 미니언은 미니언으로 수비해주고, 이거 바로 앞자고 들어가주고 미니언 살릴게요. 이거 fireball 대기.
fireball 대기. 하지만 안 내요. 이런 바로 fireball 써주고 바로 미니 페카까지 써줄게요. 상대가 지금 많이 무리했고 지금 코스트를 많이 버렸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푸시해준 거예요. 이러면 미니 페카가 한 대 때리면 제가 이길 것 같아요. 시간이 십 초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잡을 것 같아요. 일단은 뉴비인 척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초딩스러운 말투 해야 돼서 약간 양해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경기 종료됐기 때문에 바로 반응 보러 가실게요.
자, 반응 보러 왔는데 지금 소문이 났어요. 제가 엄청 잘한다고 소문이 나서 버우 저자님이 지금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함고 해주면서 약간 초딩스러운 말투로 해줍니다. 일단은 반응 볼게요. 일단 대기해주고 라고 하셨기 때문에 바로 붙여넣기 한 다음에 드릴게요. 일단은 칭링을 줬기 때문에 바로 경기 들어가실게요. Let's go.
자, 친선전 거셨기 때문에 바로 친선전 해볼게요. 이번 판이 마지막 판이기 때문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바로 호그라이더 들고 왔고, 폭탄타워가 너프를 먹었다고 한들 폭탄타워는 여전히 좋은 카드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뇌전탑 빼고 폭탄타워, 폭탄타워 채용해줬습니다. 일단은 행운을 빌어요 해주고 상대분이 기사 냈기 때문에 뒤에서 로켓병 해주고 들어가 주도록 할게요. 일단 대기해줍니다. 상대가 통나무까지 냈어요. 이러면 상대가 아프세 통나무로 막아주고 고블린통이 날라올 수도 있기 때문에 해골병사로 예측해주고 바로 호그라이더 들어가 주도록 할게요. 하지만 안 내시는 거 너무 좋고, 얼법이에요. 잠깐만, 이거 무슨 덱이죠? 잠깐만, 예상이 안 가는데? 반대쪽 얼법, 아, 얼정으로 막으려고 했는데 약간 실수. 일단은 반대쪽 얼법 너무 많이 맞았는데 호창봉 같은데 일단은 뒤에서 기사 내주면서 천천히 해주고, 상대분 입장에서는 로켓병이 많이 까다로울 거거든요. 일단은 뒤에서 기사 빼주고 로켓병 뽑아주면서 들어가 주도록 할게요. 일단은 대기해줍니다. 바로 호그라이더 들어가주고 통나무 프린세스 쪽에 써주고 들어가 주도록 할게요. 이러면 로켓병이 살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았는데 그걸 알고 상대분이 로켓병 토네이도로 끌어주면서 수비 잘했습니다. 반대쪽 얼음 법사는 얼정 한 개로만 막아주고 해골병사 갈라주고 바로 진화기사 해주고 바로 호그라이더 들어가 줄게요. 토네이도가 안 돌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그럼 통나무까지 써주면서 해주려고 했는데 얼법 고블린으로 잘 막으셨어요. 약간 좀 치는 분이신 것 같은데 일단 대기해 줄게요. 지금 통나무가 빠지는 상황이어서 아프세 하시는 판단 매우 좋고, 이러면 로켓병으로 수비해주고 들어갈게요.
일단 통나무로 상대분이 로켓병 수비했고 이거 같은 경우 뒤토그 하면서 뚫어야 될 것 같아요. 토네이도가 있기 때문에 타워가 없죠. 기사 해주고 이거 바로 호그라이더 들어갈 것 같은데 해골병사로 해주고 어림 없었네요. 까비. 호그라이더, 폭탄타워, 그리고 얼정 기사로 막아주려고 했는데 번개까지 있어요. 이런 통나무까지 써주면서 수비해줄게요. 이러면 기사 두 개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 나쁘지 않고 곧 나빠질 것 같긴 한데 호그라이더 띄워주고 해골병사로 얼법 잘라주고 한 대만 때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 어림 없었고 얼법 반대쪽 해주고 프린세스 쪽에 통나무 굴려주고 기사 진화 뒤에서 빼주고 천천히 해주도록 할게요. 관전자가 너무 많은데 저는 관전자가 없어요. 반대쪽 폭탄타워로 막아주고 이거 많이 무리하신 것 같은데 한 대까지만 허용할게요. 기사 뒤토그 해주고 반대쪽 프린세스 쪽에 통나무 날려주고 기사까지 쌓아주고 지진 마법으로 고블린 예측하려고 했는데 어림 없었고 이러면 호그라이더 사이클 돌았기 때문에 바로 호그라이더 들어가주고 상대가 지금 토네이도 빠졌기 때문에 이거 호그라이더 못 막을 것 같은데 호그라이더 한 대, 두 대, 세 대까지 꽂혀주면서 거의 다 따라왔어요. 일단은 기사로 후세 예측 나이스. 로켓병으로 프린세스 잘라주고 지금 상황 거의 다 따라왔어요. 나쁘지 않은 상황. 일단은 기사 쪽에 호그라이더 들어가주고 지진까지 써주면서 누적 딜 해주도록 할게요. 한 대 때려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아쉽고 폭탄타워, 해골병사 그리고 로켓병까지 해주면서 해주고 얼정을 올려주고 막아줄게요. 이거 로켓병 살렸어야 되는데 이건 좀 아쉽고 바로 호그라이더 들어가주고 통나무 해주고 지진까지 해주고 앞후세 예측 좋습니다. 로켓병으로 기가 막히게 예측했고 앞기사 해주면서 푸시 들어가주고 호그라이더 들어가주고 반대쪽 얼정 그리고 해병 그리고 통나무로 수비해줄게요. 이러면 지금 토네이도로 수비하실 것 같은데 지금 잘하셔요. 너무 잘하시는데 그럼 기사로 일단 해주고 반대쪽 폭탄타워 해골병사로 막아주고 얼정 통나무로 막아주지만 호그라이더가 한 대 때릴 것 같은데 이거 좀 그래요. 잘하시는데 너무. 이러면 로켓병 해주고 지진까지 써주면서 해줄게요. 이거는 상대분이 너무 잘하셨기 때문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댓글로 보고 싶으신 컨텐츠나 댓글로 보고 싶으신 컨텐츠나 보고 싶으신 덱 있으시면 댓글로 한 번씩 적어주시면 감사할게요. 그럼 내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바이.